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휴일이라 우리 가족이 나가서 맛있는 점심을 사 먹으러 가려고 저 차문을 다 열어놨는데 눈치 빨린 젤리가요, 운전석 옆에 앉아서 저렇게 지금 저 안에서 안 나오고 있어요. 지금 저렇게 된 지 30분 됐거든요. 아이고, 눈치가 어찌 빠른지 차만 저기 하면 지가 먼저 저렇게 앞서서 있으니 어떡하면 좋아요. 지금 저기서 움직이질 않아요. 강아지 새끼들은 <laughs> 여기 있는데 젤리는 저렇게 하고 있어요. 제가 하도 어이가 없어서 지금 이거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. 지금 요 위에서 바라보니까 차에 그냥 계속 있어요. 방충망 때문에 열 수가 없어서. 요 안에 젤리 보이죠? 운전석 옆에. 제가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젤리 어디 가게? 어디 갈 거야? 응? 젤리 여기 차에서 계속 있을 거야? 그래, 너 혼자 있어. 젤리 어디 가게? 너도 나간다고? 응? 차에서 내려와. 지금 <laughs> 저는 안 데리고 다니거든요. 우리 젤리가 이 차가 나가면 꼭 슈퍼 같은 데를 따라가거든요. 그러면 지가 앞장서서 먹고 싶은 거 사달라고 막 그러는 애예요. 아유, 우리 젤리 어떡하면 좋아. 찰싹 달라붙어서 지금 아예 나올 생각도 안 해요. 강아지들 뭐 저기에도 신경도 안 쓰고. 젤리, 강아지한테 가자.
그래도 젤리가 똑똑해서 이 차는 타지만 또 하나 있는 차에는 절대 안 타요. 유일하게 타는 차는 이 차예요. 지금 이게 가족이 나가는 거 알고 지가 먼저 앉아서 이렇게 준비하고 있으니. 젤리 강아지한테 가자. 싫어? 안 일어나? 아빠한테 갈 거야. 가자, 아빠한테. 젤리 아빠한테 가자. 가자. 빨리 아빠한테 가자. 젤리 아빠한테 가자, 얼른. 응? 빨리 아빠한테 가자. 들은 척도 안 하고 얘는 아예 내릴 생각 안 하고 있어요. 어떡하면 좋아. 오늘 가족들 제가 한턱 쏜다고 나가자고 했는데. 아이고, 젤리 빨리 내려와요. 강제로 이따 집 방에다 놓고 가야 되겠어요. 말을 안 듣네. 젤리 간다. 갈 거야.